아, 편안하다. 아.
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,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?
영부인께서
불도장 바로 준비.
하시더라고.
아니 왜?
맞는 말은 맞는 말씀인데.
불도장은
영부인께서
혹시 불도장 바로 준비해드려도 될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
말씀을 쭉 하시면은 각하께서 임자가 뭐하러 내가 얘기해 하시더라고.
불도장.
부대표 임한솔입니다. 고액 세금 언제 납부하실 겁니까? 한 말씀 해주세요.
네가 좀 해주라.
사회가 그리고 정치권이 전두환에 대해 오늘이 저 12월 12일 군사쿠데타 당일인데요. 오늘 이렇게 근신하고 자중하셔야 될 날을 이렇게 축하 기념회를
근신하고 자중하셔야 될 날을 이렇게 축하 기념회를.
이러시면 안 되죠?
아니 그러지 말라고 내가 아까 그랬지.
아니.
누구냐고 했잖아.
혹시 그러면 이날 오찬의 성격이 정말로 쿠데타 성공 기념 오찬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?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?
그 당사자들만이 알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어쨌든 최세창 정호용은 당시 12.12 군사 쿠데타 당시에도 그렇고
이게 전 재산이 29만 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는데 1인당 20만 원짜리 세트 메뉴라고 하셨는데,
네. 제가 현장에서 종업원을 통해서 20만 원짜리를 확인을 했고, 이 메뉴에 없었던 요리들이 뭐 샥스핀은 이제 메뉴에 있었고 그 외에 뭐 불도장 뭐 이런 메뉴들이 계속해서 추가로 들어갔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, 그 뭐예요, 그 요리가? 예. 언제까지 전두환이 저렇게 활기지속 놔둬야 합니까?
첫째, 5.18 학살의 책임을 이제라도 인정을 하고 진심으로 두 번째 사죄와 반성을 하고 세 번째 지금 1,000억 원 넘는 추징금과 세금을 안 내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골프 치러 다닐 돈, 그다음에 비싼 밥 먹을 돈으로 빨리 이 완납을 다 하게 되면은 저는 그때 비로소 추적을 멈출 생각입니다.
네. 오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진짜.
끝나지 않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 저도.